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1년 10월 26일 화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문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2장 21절 30절 말씀, 출애굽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자체에 구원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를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밤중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날에 죽임을 당하지 않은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출애굽기 12장 21절에서 30절 말씀. 아멘. 묵상 나눔 내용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모세 때 출애굽에 있어 10번째 이적, 재앙에 대해서 잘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대로 애굽의 모든 장자들은 사람뿐 아니라 가축의 처음 끝까지 다 죽게 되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인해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의 장자들은 죽지 않게 되었고 일종의 구원의 역사가 실제하게 되었는데, 그때 그 유월절 어린 양 자체의 구원의 능력이나 하늘의 힘이 있었던 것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실상 구약 이스라엘의 모든 제사들이 있어서의 양이나 소 등 다른 제물들도 다 마찬가지였는데 그 짐승들이나 피 자체의 구원의 능력과 힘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러한 제물들은 오실 메시아 곧 구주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고 믿음으로 연결시키며 실제 이어질 수 있게 하는 예표이자 그림자, 도구, 방법, 연결고리 등과 같은 역할이었던 것입니다. 그때 그러한 것이 실제로 구원의 능력과 하늘의 힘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이 시간이나 공간에 제한될 수 없는 성자 하나님만한 것으로 온 세상과 전 인류를 다 포함하고 과거, 현재와 미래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며 온 우주와 영혼보다도 더 작을 수 없는 대속과 대신 나온 화평의 구원이었기 때문이고, 진정 이 세상에서 우리 인생들에 있어 존재할 수 있는 모든 죄와 문제들, 진노와 심판들, 그리고 그에 있어서의 사함과 나음, 화평과 의까지 다 포함할 뿐 아니라 세상 끝날 부활과 영생까지 다 포함하는 구원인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게다가 그것이 전부일 수는 없는데 실제적 직접적으로는 하나님의 영으로서 전지전능한 하늘의 힘으로 시공을 넘어 하나님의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실행하시고 특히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시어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대속가 되신 나음과 화평의 구원을 시대와 나라를 넘어 구주 예수님 믿는 믿음과 함께 경험이 될 수 있게 하시는 성령님의 권능과 역사가 함께 하신 것이며, 거기에는 오실 메시아든 오신 메시아든 예수를 믿고 구원에 참여한 자들이 더 이상 죄와 음부와 심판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자 천국 백성, 특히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됨에 있어서의 실제 경험이 되게 하는 것이 포함되고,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날마다 순간마다 믿음과 함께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을 누리게 됨에 있어서의 실제 경험이 되게 하는 것도 포함되며, 뿐만 아니라 세상 끝날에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과 영원한 낙원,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됨에 있어서의 실제 경험이 되게 하는 것도 포함되는 것이고, 당연히 오늘 본문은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 오실 메시아로 인한 곧 예수님 목숨값만한 구원의 일들에 믿음으로 연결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에 있어서의 죽음을 피하게 되는 구원의 역사에 있어 실제 경험이 되게 하는 것도 포함되며, 더 나아가 구약시대 믿음의 선배들에 있어서의 모든 실제적인 하늘의 힘과 응답과 역사들도 다 포함되고, 그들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제사들이나 기도들에 있어서의 효력들도 다 포함이 되며, 더 더 나아가 신약시대 특히 초대 공동체와 2000년 교회사에 있어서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 있어서의 하늘의 힘과 응답과 역사들, 예배의 은혜와 힘과 복들, 자복하고 회개함에 있어서의 효력들도 다 포함되고, 심지어는 무에서 유로의 천지창조의 실제까지도 포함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 아무리 예수님께 이 세상에 오신 이후라 하더라도 예수 십자가 이후 2000년이나 지났는데 오늘날 우리들이 단지 예수님을 구주로 믿음으로 인해 실제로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하나님의 것이자 말씀의 백성으로 실제로 거듭나게 되며 날마다 순간마다 믿음과 함께 하늘 힘과 은혜들, 은사 응답들을 실제로 누리게 되고 때로는 사람이 못하고 세상이 상상도 못하는 역사들도 실제로 경험하면서 기적 같은 일들이나 응답들도 실제가 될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세상 끝날에 믿음대로 말씀대로 신령한 몸으로 실제로 부활하게 되고 우리들이 정말 영원한 하늘나라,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부터 실상은 시간과 공간에 제한될 수 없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 십자 목숨값 대속가 되신 나음과 평의 구원이 아니고서는 또한 직접적 실제적으로는 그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시어 전지전능한 하늘의 힘으로 시공을 넘어 모든 하나님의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특히 예수 십자가에 다 이루신 구원의 일들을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설명이나 언급 자체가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 일들에 있어서 곧 예수 십자가 목숨값 구원과 그림에 약속된 성령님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실제적인 역사들에 있어서 애초에 창세전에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에 성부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준비하시고 예정하시며 약속하시고 진행하시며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하나 성취되어지게 하셨고 또한 계속해서 행하실 것이기에 가능한 것으로 실상 모두가 근본적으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구원의 일들, 복음의 능력들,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 온갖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은 근원적으로 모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들인 것이고, 삼위일체라는 개념상 그 어떤 시간이나 장소들, 대상이나 상황들에 따라 분리되시거나 별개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함께하시며 완벽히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시어 하나님 모든 뜻과 구원을 이루시는 존재가 아닐 수 없는 것이기에 참 당연한 것이며, 진짜 오늘 본문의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한 구원 일들을 위시해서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여호수아의 말씀으로 무너져 내리며 다윗이 물맷돌 하나로 골리앗을 쓰러뜨리게 되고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이 살게 되는 등 구약의 모든 하나님의 일들, 하늘의 힘과 구원 일들이 뿐만 아니라 예수님 공생애 사역 때의 모든 구원의 일들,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을 위시해서 신약시대 모든 하나님의 일들, 구원의 역사들, 초대교회 공동체와 2000년 교회사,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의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은혜와 응답들 하나하나가 더 나아가 무에서 유로의 천지창조, 심지어 창세전부터 세상 끝날 부활과 영생에 이르기까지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 일들에 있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그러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말씀 그 자체이시고 말씀 하나 되신 분이시기에 모든 전제, 모든 기준은 말씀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구원 일들을 누릴 수 있는 본질적인 전제부터 구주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 곧 말씀의 백성이 되는 것이며, 뿐만 아니라 아직 세상 끝날이 된 것이 아니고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 것도 아니기에 우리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험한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된 자라 하더라도 한때이긴 했지만 다윗이나 솔로몬, 베드로 등처럼 죄와 세속, 유혹과 시험들에 빠지기 쉬운 우리 인생들이기에 늘 깨어있고 순간순간 예수님 십자가 붙잡으며 그를 약속한 성령으로 인한 하늘의 힘으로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야 하는데, 그에 있어서 진정 죄와 세속으로 인한 사람 막대 인생 채찍 같은 징계들이 아닌 날마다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을 생생하게 누릴 수 있는 방법과 기준도 다름 아닌 말씀의 신앙, 말씀의 일정인 것이고, 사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들에 있어 그 역할에 따라 그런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을 실제가 되게 하시는 직접적인 하늘의 힘이신 성령님부터 단적으로 말씀의 영이신 것이고, 십자가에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도 말씀의 육신이 되신 분이신 것이며, 뿐만 아니라 생사화복의 주인이시고 모든 선악간 심판주이시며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 66운동은 데살로니가전서 파트 신령한 몸의 부활이 실제가 될 수 있는 것은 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모든 구원이고 그 구원의 정도는 성자 하나님만큼인 것이며, 그것은 곧 진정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 모든 일들뿐 아니라 우리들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죄와 문제와 심판들에서의 구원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영혼과 심령, 육신, 가정, 일, 학업, 모든 삶의 자리, 사역 현장에 있어서 모든 제 문제와 무거운 짐들뿐 아니라 가장 작은 고민들과 아픔과 질병들 뿐만 아니라 인생의 풍랑, 폭풍 같은 사건들, 사람들, 대적의 고통들, 심지어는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든 일들과 마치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까지 모두 다 예수님 구원과 별개일 수 없고 그 십자가 목숨값이 대속과 대신과 나음에 포함되며 더 나아가 죽음의 문제도 영생의 문제도 다 포함될 수밖에 없으면 그 모든 것들보다 하나님께서 더 크시고 성자이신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이 더 크기 때문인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을 뿐 아니라 부활하심으로 그 모든 것들, 특히 죽음보다 더 크심을 보여주셨고 그러한 죽음이 끝이 아니라 부활과 말씀의 약속들이 실제와 실상임을 나타내신 것이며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께서는 죽음에서도 구원자이심이 증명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정말 구주로 믿고 구원에 참여한 자들은 어느 정도로 믿음이 정직하고 견고한가, 다시 말해 죄악이 아니라 말씀으로 뜨겁게 깨어있는 산믿음인가, 그리고 그와 함께 말씀의 성령님께서 어느 정도로까지 실제로 기뻐 역사하시는지에 따라 정도와 강도에 있어 차이는 있겠지만 원론적으로는 살면서 구주 예수님으로 인해 믿음으로 인해 바로 그 예수님으로 기도하면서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만큼 또한 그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의 전지전능하신 만큼 위의 모든 구원 일들을 실제로 맛보고 응답받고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죽어서도 끝이 아니며 진정 말씀대로 예수님 실제로 그러셨듯이 당연히 거룩한 몸으로 부활케 되고 더 나아가 영원한 낙원에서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며 먼저간 믿음의 사람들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그런 모든 일들에 있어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며 진행하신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쉬우시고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께는 너무나 쉬우시고 당연하신 것이며 직접적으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할에 있어 전지전능 하늘의 힘으로 시공을 넘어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실행하시고 특히 구주 예수님의 이름에 약속되시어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에 의해 진정 그 성령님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하늘의 힘과 권능에 의해 우리들이 믿음과 함께 실제로 경험될 수 있는 것이고 무엇보다 바로 그 성령님에 의해 모든 구원 일들을 특히 세상 끝날의 말씀대로 부활의 신령한 몸을 입는 일까지도 실제로 맛보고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형제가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하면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14절 말씀. 페북두란노서원 66 중에서 밀알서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다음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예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도 날마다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